안녕하세요. 최상산부인과 전문의 최동석입니다. 자궁은 골반에 위치하는 여성의 상징과 같은 생식기관이죠. 생리, 임신, 출산이 이루어지는 매우 중요한 장기입니다. 자궁은 대부분 건강하고 수축력이 좋은 평활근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러한 평활근 세포 중 일부가 비정상적으로 증식하여 비정상적인 근육 덩어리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가임기 여성 세 명 중 한 명 이상이 갖고 있을 정도로 매우 흔한 질환입니다. 대부분 양성 종양이라 암인 경우는 드물지만 양성 종양임에도 불구하고 생리통, 골반통, 생리과다, 부정출혈 등의 다양한 통증과 출혈, 주위 장기를 압박하는 빈뇨, 변비, 요통 등의 압박감, 임신을 방해하는 난임이나 불임, 아이를 잃거나 주수를 채우지 못하고 아기가 출산하는 유산, 조산과 같은 임신 합병증의 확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시점에 치료가 필요합니다. 복강경 수술은 배꼽과 하복부에 한 이, 삼 센티미터가량의 피부와 복벽에 절개창을 내서 세네 개 정도를 뚫어서 그곳으로 내시경 카메라와 수술기구를 넣어 자궁이나 난소의 혹을 제거하는 개복 수술의 한 종류입니다. 일반적인 개복 수술의 피부 및 복벽 절개가 한 십 센티미터임과 비교해서 상처가 작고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배꼽에 한 개의 절개창을 뚫어서 시행하는 단일공 복강경 수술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시경과 여러 개의 수술기구가 한 구멍으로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절개창이 한 사, 오 센티미터로 커야 하고 수술기구들 간의 충돌로 인해서 혹의 완벽하고 안전한 제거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복강경 수술은 혹을 물리적으로 제거한다는 장점이 있으나 전신 마취를 시행해야 하고 피부 절개와 흉터가 생기며 혹은 외과적으로 제거하면서 불가피하게 출혈과 봉합이 발생합니다. 보통 일 개월 이상의 회복 기간이 필요하고 적어도 이 주는 복부에 통증이 있어서 배에 힘을 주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복강경 수술은 복부의 피부, 근육, 근막 등의 복벽이 수술용 칼로 절개가 되었고 수술 부위 역시 절제하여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손상이 회복되는데 한두 달 정도의 기간이 소요됩니다. 수술 후 개인차가 있지만 이 주가량 복부의 통증으로 인해 허리를 완전히 필 수 없거나 웃거나 배에 힘을 줄 때 어려움이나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상처의 회복에도 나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배에 힘을 주는 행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빠른 회복은 고른 영양 섭취와 충분한 휴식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술 부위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의 스트레칭이나 걷기 등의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수술한 곳에 마찰, 충격, 압박이 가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궁선근증은 그 이름이 좀 어려운데 보통 자궁근종과 더불어서 자궁의 근육층에 생기는 대표적인 자궁혹입니다. 자궁근종은 비정상적인 근육덩어리라고 하면 자궁선근증은 자궁강 안에 원래 존재해야 되고 한 달에 한 번씩 생리로 탈락되어 나와야 하는 자궁내막 조직이 근육층으로 스며들어 생기는 내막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자궁근종은 근육덩어리, 자궁선근증은 내막 덩어리입니다. 자궁내막 조직 세포가 자궁 근육층으로 침투하면 자궁이 커지게 되어 마치 임신한 자궁처럼 부풀어 오르듯이 커지게 됩니다. 자궁근종은 혹과 정상 자궁 근육 조직이 구별이 확실히 되는 반면에 자궁선근증은 정상적인 근육 조직과 문제 병변 조직이 뒤섞여서 정상과 비정상을 구별하기 힘든 상태, 즉 자궁 전체가 병변이 되는 질환입니다. 따라서 자궁선근증은 혹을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것이 불가능하고 자궁 적출을 시행하거나 병변을 최대한 괴사시키는 하이푸 시술과 같은 비수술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자궁선근증은 양성 종양이어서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는 드물지만 극심한 통증, 출혈, 압박감, 임신 합병증 등을 유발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있거나 정기 검사를 통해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또한 중요하겠습니다. 통증이나 하혈 등의 증상이 있거나 정기검사상 자궁선근증이 발견되었을 경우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 건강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